사 년 만에 레전드 귀환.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김용빈과 티오피세븐의 매력 폭발 예고. 전국민을 울고 웃게 만들었던 전설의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타가 사 년 만에 새롭게 돌아온다. 그 중심에는 미스터트롯 삼 티오피세븐이 있다. 진, 진을 차지한 김용빈을 비롯해 선, 선, 손비나, 미, 미, 천록담, 천길, 최재명, 주혁진, 그리고 군복무 중인 남승민까지 이들 일곱 명의 청춘이 다시 한번 브라운관을 뜨겁게 달굴 준비를 마쳤다. 새롭게 단장한 프로그램의 이름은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기, 국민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웃음을 안겨줬던 오리지널 사랑의 콜센타가 시즌원의 영광을 재현하며 돌아온다는 소식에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다. 당시 최고 시청률 이십삼 퍼센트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남긴 바 있어 시즌투에 대한 기대감은 하늘을 찌르고 있다. 이번 시즌의 중심에는 단연코 김용빈이 있다. 무대를 장악하는 무한 매력, 해맑은 장난기, 그리고 팬을 향한 진심 어린 애정으로 더 예쁜 남자친구 콘셉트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벌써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팬심을 자극하고 있다. 특히나 그와 함께하는 티오피세븐 멤버들과의 케미스트리는 이 프로그램의 백미가 될 전망이다. 각 멤버들 역시 독보적인 캐릭터로 무장했다. 천길은 sweet한 남자친구 의 정석으로, 천록담은 미스터리한 매력에 치명적인 형, 손비나는 경상도 사나이의 강인함을 품은 남성미 넘치는 이미지로, 주혁진은 로맨틱 감성 폭발의 감성 남친, 최재명은 풋풋한 청춘의 정석으로, 그리고 군 복무 중임에도 군인 남친 콘셉트를 지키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남승민까지. 이처럼 일곱 가지 매력, 일곱 개의 별이 한자리에 모이자마자 벌써부터 시청자들은 심장이 두근거린다 며 환호하고 있다. 특히나 이들은 최근 성황리에 마무리된 서울 콘서트를 시작으로 전국 투어까지 돌입해 트롯 열풍을 다시 한번 일으키고 있는 상황. 예능, 콘서트, 홈쇼핑 등 다방면에서 맹활약하며 톱스타로서의 입지를 단단히 굳히는 중이다. 이번 시즌의 사랑의 콜센타는 단순한 노래 요청쇼를 넘어 시청자와의 따뜻한 소통과 매주 새롭게 펼쳐질 테마형 콘텐츠를 통해 티오피세븐 멤버들의 다양한 매력을 이백 퍼센트 끌어낼 계획이다. 이에 따라 기존 시즌원의 포맷을 기반으로 하되 더욱 진화된 구성과 연출로 세대와 지역을 아우르는 진정한 국민 예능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인다.
무엇보다 팬들 사이에서 가장 큰 화제는 바로 김용빈이 이찬원과 임영웅을 넘을 수 있을까? 라는 궁금증이다. 시즌원의 주역들이 워낙 강력했기에 이번 시즌이 그 기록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 여부는 최대 관심사 중 하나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반응만 봐도 김용빈을 필두로 한 세븐스타즈는 전혀 뒤처지지 않는 매력과 저력을 지니고 있음이 분명하다. 김용빈의 진짜 매력은 아직 다 안 나왔다. 이제 시작이다. 팬들이 하나같이 외치는 이 말처럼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는 이제 막 그 서막을 올렸다. 레전드의 귀환, 그리고 새로운 전설의 탄생. 이천이십오 년 봄, 당신의 안방극장은 다시 한번 트롯 사랑으로 물들 것이다.